이거 스팸도 털린 마당에 지금 어. 막 스팸 오일부터 막 오기 시작한다 그러던데. 자, 긴장하시고 하세요. 기도하고 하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저희 아, 선생님, 혹시 기도가 수업 시간 하는 그 기도일까요?
아니, 그건 관계 없어요. 그냥 수업 시간으로 하는 기도를 하세요.
네.
네, 그렇게 하셔도 돼요. 음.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배화여고, 배화여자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어, 이 자리에 조교육 수업 시간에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음.
주님, 저희가 지난 시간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배움을 익혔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서 우리 배화여고 학생들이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또 자신의 생각들을 있는 그대로 잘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깊이 따뜻한 시간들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자, 여러분 어떻게 지난 한 주도 잘 보내셨나요? 네, 보낸 것 같네요.
네.
표정들을 보니까.
음, 학생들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laughs> 배워요, 왜?
자, 우리 오늘은 이제 시그니처 프로젝트 선생님과 얘기했던 소명교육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난 시간 첫 시간에도 얘기를 했었지만 우리 이 시그니처라는 영어 무슨 의미를 알고 있죠, 여러분들? 시그니처라는 게
시그니처.
시그니처. 네, 맞아요. 시그니처, 시그니처다.
독창,
대표.
요, 뭔가 조금 특별하고
독창적인 것.
음.
고유한 특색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즘 이 시그니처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써요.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이 단어?
카페에서.
맞아요. 선생님도 이제 카페를 잘 다니다 보니까 카페 시그니처 메뉴 하면 뭐 배달 어플에도 가장 먼저 뭐 시그니처 메뉴, 인기 메뉴 이렇게 뜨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선생님 지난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이 시그니처, 우리 여러분들만의 고유한 이야기를 듣는 시간으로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인 시간입니다. 선생님, 그러면 저기 있는 숫자 일이 왜 일이에요? 이 아니에요? 하는데 우리 지난 첫 번째 시간에 영차시 시간으로 선생님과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의 이름을 물어보는 What's your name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의 이름을 물어보기 전에 선생님이 간단한 퀴즈를 딱 두 가지 준비를 했어요. 지금부터 한번 맞춰볼 건데요.
자, 선생님이 네 가지 사진을 준비를 했어요. 그림을 준비를 해봤는데 선생님의 어제 상태는 이 중에서 몇 번이었을까요?
사 번,
사 번. 침대는 항상 내 편입니다. <laughs> 힌트를 주자면 선생님은 어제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세상 반가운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덜덜덜덜.
덜덜덜 떨어.
자, 선생님은 어제 상태는 몇 번이었냐면요. 바로 이 번이었어요.
음.
왜 덜덜덜덜 떨었냐면 우리 여러분들과 지난 시간에 이제 얘기를 잘 나누고 이번 시간에 또 이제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을 하니까 한편으로는 굉장히 좋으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아, 어떻게 해야 우리 여러분들과 더 재밌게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선생님, 저 선생님도 모르게 막 덜덜덜덜 떠는 거예요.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의 얘기를 더 잘 들어줄 수 있지? 하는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선생님의 현재 상태는 어떤 것 같나요? 두 가지입니다.
삼 번.
삼 번! 이거 맞추면 그 모든 문제 맞춘 친구한테 간식이 날 건데 이건 두 가지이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맞추면 그 모든 전체에게 선생님이 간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번.
일 번,
일, 이 번,
삼, 사 번.
일삼,
삼, 사 번이요.
삼, 사 번. 자, 힌트를 주자면 일, 이 번에 하나, 삼, 사 번에 하나예요.
음.
일삼.
일, 삼,
이, 삼 번.
이, 삼 번. 자, 선생님의 현재 상태는 어떻냐면요. 일 번하고 삼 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만나는 게 세상 너무 반갑고 너무 좋은데 선생님이 어제 막 긴장하고 떨다 보니까 오늘 아침도 못 먹고 왔어요, 사실. 아, 그래서 공복이지만 여러분들을 보니까 또 세상 반가운 그런 상태예요. 자, 지금 선생님이 간단하게 선생님의 상태, 그러니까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 소개를 간단하게 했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여러분들 앞에 섰을 때 자기소개를 할 때 어떻게 소개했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네.
영어로요.
나, 어, 기억이 나요. 고마워요. <laughs> 선생님이 여러분들 앞에 섰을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금요일 예배 아침 시간에 교생 선생님 쭉 소개할 때 선생님을 어떻게 소개했냐면 선생님은 총신대학교 교육대학원 학생인 서예진입니다. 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또 다시 선생님을 소개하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앞에서는 선생님을 어떻게 소개를 했었냐면 선생님은요, 이걸 좋아하고요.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고요. 또 선생님의 꿈은 여러분들 앞에 서서, 그러니까 교생으로서의 꿈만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교사가 돼서 여러분들과 더 많은 얘기를 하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는 뭘 했었냐면요. 자기소개를 했어요. 근데 자기소개를 두 가지 방법으로 했었던 거예요.
그럼 우리 여러분들도 자기소개를 굉장히 많이 하죠. 뭐 명절에 시골, 뭐 고향집에 내려가, 시, 고향집에, <laughs> 시골집에 내려가서 뭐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한다던가, 아니면 뭐 다른, 전혀 다른 자리에 가서 여러분들 소개를 한다거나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이 자기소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 자기소개 할 수 있나요?
네.
지금부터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일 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 소개해보세요 라고 그러면 첫 시작 마디를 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름,
그렇죠. 여러분들의 이름과 내가 지금 어디 고등학교 일 학년 몇 반, 몇 번 누구입니다 라고 소개를 하겠죠. 그런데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는 조금 자기소개를 두 가지 방법을 한번 보여줄 겁니다. 자, A와 B 둘 다 똑같은 친구예요. 그런데 A와 B, B에서 이 친구가 자기소개를 두 가지 방식으로 해요. A는 어떻게 하냐면, 저는 배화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땡땡대 식품영양학과를 다니는 김배화입니다. 현재 취득한 자격증은 총 세 개고 토익 점수는 몇 점입니다. 근데 B는 보세요. 저는 평소 먹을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전국에 있는 맛집을 돌아다니는 새로운 취미가 생겼습니다. 이후로 네이버 지도의 맛집 리스트를 정리하고 남들에게 공유하면서 맛 칼럼니스트를 꿈꾸게 된 김배화입니다. A와 B, 여러분들은 보통 A의 방식으로 나를 소개하나요? 아니면 B의 방식으로 여러분들 소개를 해요?
네.
어, 선생님도 그래요. 선생님도 저는 여러분들 처음 만났을 때 총신대학교 교육대학원 누구누구 서예진입니다. 뭘 하고요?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학교에 왔습니다. 라고 소개를 했죠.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여러분들 수업을 할 때는 선생님 B의 방식으로 소개를 했었어요. 선생님 뭘 좋아하고요? 어떤 걸 하고요? 선생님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교사가 되고 싶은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사실, 사실 A의 방식으로 우리는 세상에서 더 많이 자기소개를 한다라는 거죠. 왜? 세상이 그렇게 자기를 소개하길 원하니까. 이거를 선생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A는 자기의 스펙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몇 학년, 그리고 자격증은 몇 개, 나는 어디 학과를 다녔다, 점수가 어떻다, 성적이 어떻다. 근데 B는 보세요, 여러분들. B의 내용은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A가 스펙이면 B는 어떤 얘기를 하고 있을까?
취미, 좋아하는 거.
그렇지, 내가 좋아하는 거, 취미, 그리고 내가 이걸 바탕으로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한마디로 자기의 스토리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런 얘기들을 해볼 건데, 자, 그런데 이, 이 자기소개와 관련한 이야기에서 어떠한 인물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좀 굉장히 인상 깊어서 이 사람이 말을 가져왔는데, 나발 라비칸트라는 이제 투자자야. 근데 이 사람이 젊었을 때부터 투자를 열심히 해서 굉장히 억만장자라고 불리는 그 세상의 반열에 들었는데, 이 사람이 부와 행복의 원칙이라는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진정한 행복은 다른 누군가의 인정에서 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 주인공인 게임을 하는 중입니다. 그 다음 말이 중요한데, 그 다음에서 이 나발 라비칸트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세상에는 눈에 보이는 스펙과 레벨만 추구하는 사람은 언제든 동일한 사람으로 대체될 수 있다. 그런데 고유한 스토리를 지닌 사람은 대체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상에서는 사실 우리 아까 B의 얘기를 더 잘 들어주고 여러분들도 A거나 B의 얘기를 다른 사람과 하는 것을 더 좋아하지만 사실 굉장히 안타깝게도 A의 얘기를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고 더 자기를 잘 소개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 게 세상에서는 이 A의 얘기를 말하기를 원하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B의 얘기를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어, 우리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제 교회를 다니거나 또 다른, 다니지 않거나 다른 종류의 친구들이 많은 걸로 선생님이 알고 있는데, 아마 교회를 다니고 있는 친구들은 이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어, 어떤 말이냐면 여러분들 혹시 소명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마 교회 다니는 친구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친구들이 소명이라는 단어를 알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소명이라는 건 뭐냐면 부르는 거예요. 누가 불러요. 여러분들 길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름 부르면서 누구야? 라고 부르면 어떻게 반응해요?
뒤돌아봐요.
그냥 갈 길 가나요?
돌아봐.
자기 이름을 부른 게 누군지 뒤를 돌아보겠죠. 그래서 뒤를 돌아봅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거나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은요, 무엇에 집중을 하냐면, 아이고, 피티가 중간에 없어졌네요. 무슨 얘기에 집중을 하냐? 고유한 스토리를, 대체할 수 없는 고유한 스토리를 지닐 수 있을 것, 대체할 수 없는 고유한 스토리가 지니기를 성경에서는 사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까 말했던 선생님 소명이라고 하는데요. 소명은요, 선생님 두 가지 의미를 준비를 했어요. 일 번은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은 아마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얘기를 알 텐데, 그러면 어 선생님 소명이라는 게 아까 누가 부른다고 했는데 저는 교회도 안 다니고 다른 종교예요. 그럼 저한테는 누가 부르는 거 이런 콜링이 없어요? 저한테는 그러면 소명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다 부르셨어요. 여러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근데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은 이 부르심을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고 이해를 하고요. 또 교회를 다니지 않거나 다른 종교가 있는 친구들은 이 번의 의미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세상이 나를 부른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 텐데요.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거는 성경에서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예요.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 아마 계속해서 들어서 알고 있었던 얘기일 거예요. 그가 만드신 바고 왜 우리를 만드셨냐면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는 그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았다라고 해서 소명이고요. 두 번째 의미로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우리 여러분들이 네, 종교가 없는 친구들은 사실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얘기를 하냐? 바로 신, 신이 만든 이 세상을 위해서 세상의 필요와 나의 내가 진짜 좋아하거나 잘하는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런 가치와 세상이 필요로 하는 그 문제가 겹쳐지는 그 지점을 소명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면 선생님이 이렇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요리하는 걸 너무 좋아해. 만드는 걸 너무 좋아해. 그러면 그거는 어디에 해당돼요? 저 벤 다이어그램 세 가지 중에서 가치에 해당이 되겠죠. 그런데 내가 요리를 잘하는데 티비에서 막 배고파하고 굶고 있는 아이들을 보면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세상에서 필요로 하는 것들이죠. 문제가 있어요. 그럼 이 친구의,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울림은 뭐냐면 맛있는 밥으로 아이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는 요리사의 길을 선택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것이 아니라면 내가 그냥 이 가지고 있는 마-, 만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계속 베풀 수 있는 그런 태도를 지닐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소명이라는 거를 선생님이 조금 한 줄로 정의를 해봤어요. 여러분들마다 조금씩 의미, 의미, 의미를 각자 생각하면 좋을 텐데 소명이라는 건 결국 일 번과 의미를 합하면 부름에 반응하고 나의 가치로 세상의 필요를 채우는 것을 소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의 부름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것과 세상에서 이런 게 필요해, 너의 능력으로 가지고 세상을 좀 더 뭐 좋은 세상으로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어줘 라는 부름에 반응하는 것이겠죠. 그럼 여러분들 각자가 조금 짤막하게 소명, 내가 생각하는 소명이란 이런 의미이다 라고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 정리가 된 것 같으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 선생님이 이제 이 얘기를 할 건데요. 아까 선생님이 소명이라는 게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불렀을 때 내가 뒤돌아서 반응하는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번 시간에 무엇에 집중할 거냐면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부르게 만드는, 또 뒤를 여러분들이 뒤를 돌아보게 만드는, 세상을 돌아보게 만드는 이름에 한번 집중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자세히 생각해 보세요. 내 이름은 누가 지어주셨고 또 어떤 의미로 지어주셨는지 알고 있나요? 잘 생각해 볼까요, 우리 여러분들? 선생님의 이름은 선생님의 어머니가 지어주셨었어요. 어머니가 지어주시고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 한자는요, 슬기로울 예자에 보배 진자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선생님의 이름을 지어주실 때는 예진아, 너는 앞으로 슬기롭고 보배로운 사람이 되라 라고 하면서 지어주셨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처음 그래 맞아, 나는 슬기롭고 보배로운 사람이니까 그에 맞게 행동해야지, 되게 예쁜 이름이네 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학교 생활을 했었는데 어느 날 선생님이 이 소명이라는 단어를, 예, 뜻을 만나면서 생각이 조금 바뀌었던 계기가 있었어요. 이 슬기롭고 보배로운 사람을 한자 사전을 찾아보니까 선생님 이름이 슬기롭고 보배롭다라는 것 외에도 뜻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서 쭉 찾아보다가 슬기롭다는 의미에서 쭉 보니 가장 마지막에 있는 너그럽다는 의미에 시선이 확 꽂힌 거예요. 왜냐하면 선생님은 평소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아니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잘 대해주고 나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고운 것처럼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잘 대접받으려면 나도 다른 사람들을 그만큼 잘 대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 중에 하나가 너그러워야지, 사람이 마음이 넓어야지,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선생님의 이름이 슬기로운 의미 중에서도 너그럽다는 의미에 조금 더 집중을 했었고요. 또 보배 진자에는 어떤 의미냐면 뒤쪽에 있는 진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가치에 또 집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의 이름을 소명으로 연관지어서 풀어 쓰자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그럽고 깊은 마음씨로 내 주변의 모든 것을 소중히 여기라. 그런 마음, 그런 이름으로 한번 간단하게 바꿔봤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여러분들이 나에게 주어진 이름을 만약에 소명으로 다시 바라볼 수 있다면, 부르심을 받아서 뒤를 돌아보고 또 세상의, 이런 세상의 필요를 해결, 어, 세상의 필요를 나의 가치로 이렇게 채워줄 수 있다면 어떤 식으로 이름을 지어줄지 한번 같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의 가치를 사, 여러분들의 이름 속에 있는 그런 의미를 찾을 때 우리 두 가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 피피티 내용이 조금 다른데 선생님이 설명하는 걸 좀 위주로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까 선생님 얘기했던 여러분들이 평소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 그리고 또 내가 좋아하는 것들, 그 외의 것들의 가치를 떠올려 보고요. 이름을 바꿀 때는 여러분들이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과 행동을 보여주고 싶은지 그 의미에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원래 이름은 명사예요. 아마 여러분들 대부분의 이름도 명사의 의미로 지어졌을 거예요. 이 명사를 동사로 한번 바꿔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이름을 다 바꿔보았나요? 네, 잘 바꾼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름 속에 있는 보물을 찾아봤는데 다음으로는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만든 이름 외에도 옆자리에 있는 짝꿍의 이름을 한번 한자사전을 가-, 이용해서 한번 찾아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친구의 이번에는 내 이름만 바꿨다면 다음 이번, 어, 이번에는 옆자리에 있는 친구의 이름을 내가 없는데 옆자리 친구의 이름을 특별하게 바꿀 수 있다면 어떤 식으로 바꿔줄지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다 만든 것 같으니 마지막으로는 이제 내 이름, 옆자리 친구가 만들어준 이름을 포스트잇에 써놓고 우리 한번 붙여보도록 해요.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이렇게 이름도 한번 이름 속에 있는 새로운 보물도 찾아보고 또 소명이라는 새로운 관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만든 이름을 가지고 내 삶에 있는 이야기들을 하고 싶어요. 우리 여러분들의 이름 그 시작은 굉장히 소중해요. 그리고 그 의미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우리 여러분들의 다양한 경험 중에서 실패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 중에서 실패한 경험들, 그리고 그 실패가 어떻게 우리 여러분들의 스펙이 되는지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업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우리 유성민 선생님부터. 아, 우선 이거 준비, 준비. 끌까요? 네, 네, 준비.